육천 명 달성 이벤트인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취미탐험에 올라와 있는 영상 중에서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이벤트입니다. 육천 명 달성 이벤트인데요. 함께 해오고 있는 대원들 그리고 새로 합류한 대원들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이벤트의 기회가 아무한테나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좀 오래 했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숨어있는 취미탐험 영상 추천하기입니다. 이십육 개월간 삼백팔십 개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정말 열심히 만들었지만 그래도 조회수가 나오지 않아서 아쉬웠던 것들이 정말 많아요. 아무래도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 영상만 골라서 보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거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취미탐험을 통해서 다양한 취미들을 공유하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골고루 영상을 봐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의 메인 주제가 숨어있는, 묻혀있는 취미탐험의 영상을 찾아서 추천하는 것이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취미탐험에 올라와 있는 영상 중에서 인기가 없는 영상들을 골라서 봐보세요. 그리고 아, 이 영상은 정말 재미있는데 묻혀있어서 좀 아쉽다 하는 그런 영상의 제목 그리고 선정한 이유를 댓글로 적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이 있겠죠? 반드시 제목을 포함해야 되고요. 선정한 이유를 너무 간단하게 쓰면 선정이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너무 길게 써도 스팸 댓글이 돼버릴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선택한 영상이 조회수 천 회 이상 인기 영상이었다면 당연히 후보에서 멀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점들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정말 조회수가 안 나온 영상들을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이번에 준비한 상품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운영하는 회사 밖에서 놀자의 티셔츠입니다. 앞엔 이렇고요. 뒤에도 이렇습니다. 네. 두 번째는 제가 기획했던 놀이문화 집단 레비테이션 크루의 맨투맨입니다. 긴팔이고요. 앞엔 이렇고 뒤에는 이렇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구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문화상품권 오천 원권입니다. 제 마음에 들었던 댓글 다섯 개를 뽑아서 티셔츠 또는 맨투맨을 보내드릴 겁니다. 본인이 고를 수도 있고요. 또 사이즈까지 맞춰서 보내드릴 거예요. 굉장히 좋은 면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입었을 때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했던 댓글 전체를 추첨해서 그 중에 다섯 명에게 오천 원권 상품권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 추첨은 댓글이 선정된 대원까지 포함해서 뽑는 거니까 잘만 하면 옷, 그리고 문화상품권까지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마감은 이월 십오일 금요일 밤 열두 시입니다. 그 이후에 올라온 댓글을 인정하지 않고요. 결과 발표는 마감하고 나서 삼 일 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선착순 이벤트가 아니니까요. 설 연휴 동안 천천히 다양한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영상을 골라서 올리면 곰씨가 좋아하겠다 싶은 그런 영상의 제목과 선정 이유를 적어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 가지 더요. 댓글을 수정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영상을 여러 개 추천하거나 또는 댓글을 여러 개를 올리시는 경우는 공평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딱 하나의 영상만 골라서 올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대원들이 과연 어떤 영상들을 추천할지 기대가 됩니다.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취미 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